다음에는 제가 어떤 걸 할지 좀 정했으면 좋겠어요.
내 생각에는 좀 이제 날씨가 점점 이제 더워지고 있어서 이열치열이라고 아예 막 곰돌이 인형 같은 거 훅 뒤집어 쓰고 하면.
저는 인형.
콜!
네?
근데 무거워요, 그것도.
그러니까요.
그리고 레이스니까 또 뛰어야 돼.
뛰어야 되는데 그거 입고 하면 또 지장이 있겠네. 왠지 되게 유력해 지금. 왜냐면 혼자 해야 되잖아.
오늘은 재밌게 신화발이 선택할 수 있게끔 하는 거 어떨까요?
사람이다? 그렇겠네. 아니, 땡.
안 되겠죠?
자, 저는 먼저 일단 요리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 잘 삶는.
자, 제가 고른 요리는 바로 꼬막 무침이고요.
아니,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?
아, 나 이거 진짜 잘하는데.
뭐 이거는 뭐 여러분 다 예상하셨겠죠?
와, 나 진짜 잘 삶을
되게 구차하다 나 지금.
생각을 해볼게요.
수 있는데. 진짜 삶는.
자, 같이 하고 싶은 멤버! 뭐 팔 치는 거예요, 지금? 아, 여기 아픈데?
아니요, 아니요. 죄송해요. 아니요.
나 되게 아팠어, 지금.
혜성이 싫다며.
왜 이렇게 쳐?
아니요, 아니요.
저번 주에 분명 호흡 안 맞는다 그랬는데.
넌 지금 맞아. 내가 얘기했는데 지금 먹고 있어?
아니요.
젓가락을 들고 꼬막으로 이행시 한 번만 들고 갈게요.
참고로
그냥 그럼 바로 결정해. 자, 시, 즉흥으로. 꼬!
꼬막은 엄청 맛있습니다.
막!
막시무스! 막시무스!
아, 막 심었다고요? 막 심었다고?
막시무스.
완전 끌려! 오케이.
어때요?
오케이, 알았어요. 자, 민우.
막시무스.
꼬!
꼬마야 꽃이 신고 막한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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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이 막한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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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이.
막!
막, 그러니까 큰 웃음은 아닌데 그래도 어, 오케이, 센스가 있어.
돌이킬 수가 없다.
막시무스를 이길 수 있을까요?
마지막 한번 해볼래? 그래, 한번 해봐. 자, 자 시작. 꼬!
꼬셔볼까 내가 널?
막.
막 들이대?
어.
막 들이대?
어.
룰 바꿔줘요! 나 얘랑 할래! 어? 막 바꿔주면 안 돼요?